터키의 지중해보다도 더 눈부셨던, 그래서 나의 시선을 사로잡았던 무언가가 있었다. 터키에서 가장 눈부셨던 것은 8월의 햇살도 물고기가 훤히 보이던 지중해도 아니었다. 다름 아닌 그들의 동물을 대하던 모습이었다. 나는 귀여운 강아지를 발견하곤 습관처럼 손부터 내밀었다. 그러자 연신 밝은 얼굴을 띄었던 주인 할아버지는 내게 단호히 만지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다. 그 차가움이 준 민망함과 함께 의아했던 순간 단번에 할아버지의 말의 의미를 알아차릴 수 있었다. 강아지는 할아버지에게 단순한 동물이 아니었다. 강아지 역시 할아버지는 그저 주인이 아니었다. 그들은 서로에게 친구, 그리고 가족 그 이상이었던 것이다. 우리가 귀엽다고 길가의 어린이를 무턱대고 만지지 않는 것처럼 그들도 누군가에겐 하나뿐인 가족이었던 것이다.